암치료 로드맵 김진목입니다. 이번에는 관리 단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암치료 로드맵에서 관리 단계는 항암치료 끝나고 2개월째부터 그 이후 단계를 관리 단계라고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를 대학병원에서 하게 되죠. 그리고 항암치료 기간 중이나 항암치료 후 2개월까지 암재활병원에 입원하시게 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암재활병원에서도 퇴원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각자의 가정에서 암을 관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암이 완치되었다고 우리가 보통 판정하는 게 짧게는 5년, 길게는 10년 동안 재발이 없을 때 우리가 암이 완치되었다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는 기껏해야 6개월, 길어야 1년 이내에 다 끝나고 그 나머지 4년 내지 9년 동안 혼자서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긴 세월 동안 어떻게 먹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사실 잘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또 이제 병원 치료가 다 끝났다 보니까 조금 나태해지는 경향도 있고, 그래서 제대로 관리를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암이 재발하고 전이되고 불행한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기간 동안에 뭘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떤 요법들을 해야 되고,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고, 평소에 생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것을 제대로 잘 교육을 받아서 제대로 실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 동안에는 추적 검사를 하게 되죠. 병원에 다니면서 CT나 MRI, 혈액 검사 등을 하게 되는데, CT나 MRI에서 암이 진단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보통 암이 크기가 1cm가 되더라도 1cm면 굉장히 작죠, 크기가. 그렇지만 암세포 숫자는 10억 개나 되고, 10억 개가 모이려면 그 기간으로도 8년 이상 그런 오랜 동안의 세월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암으로 치료가 종결된 후에 계속 CT나 MRI를 하면서 암이 발견이 안 된다. 그러지만 사실은 그 발견이 안 될 정도로 미세암이 있다면 CT나 MRI에서는 전혀 진단이 안 되고 몸속에서는 계속 암이 자라고 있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럴 때 CT나 MRI로는 도저히 진단할 수 없고 통합의학적인 검사를 하시면 우리 몸속의 영양상태, 면역상태, 그리고 대사장애 이런 아주 미세한 차이를 진단함으로 해서 내 몸속에서 암이 혹시나 재발할 수도 있겠다, 전이될 수도 있겠다 하는 걸 미리 미연에 예측하고 또 그에 따라서 우리가 적극적인 치료를 함으로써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CT, MRI 찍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반드시 그 중간중간에 통합의학적인 관리를 하는 것이, 통합의학적인 검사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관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여러분들께서 꼭 하셔야 될 것이 있는데 해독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그동안에 항암 치료를 필두로 해서 여러 가지 나쁜 그 독소들을 여러분 몸속에 많이 재워두었죠. 그래서 이 독소들을 잘 배출시켜야 면역이 바로 서고 내 몸의 전반적인 상태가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독요법, 단식도 포함되고 여러 가지 단식, 해독 주사, 해독 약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런 해독요법을 꼭 받으시라고 권유합니다.